물론이죠. 아래는 현대 그랜저 2026에 대한 800단어 분량의 유튜브 리뷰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한국어로, 헤딩 없이, 그리고 강렬한 오프닝 훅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이 차를 처음 보면 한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이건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미래가 달린다. 오늘은 바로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플래그십 2026년 형 그랜저를 리뷰해보겠습니다. 한국의 고급 세단 역사에서 늘 중심에 서 있던 그랜저가 이번엔 정말로 럭셔리의 개념 자체를 바꿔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보죠. 전면부는 한눈에 봐도 미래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날카롭게 이어진 full wide LED light bar는 마치 SF 영화 속 콘셉트카를 현실로 끌어낸 듯한 인상을 줍니다. 현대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가 더욱 세련되고 절제된 방식으로 표현됐고, 크롬 라인의 디테일까지 완벽합니다. 측면은 이전 세대보다 더 길고 낮게 다듬어져서 정지 상태에서도 마치 도로 위를 미끄러질 것 같은 역동성을 느낄 수 있죠. 휠 디자인 또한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로 업그레이드되어 세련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일체형 리어 라이트는 전면부의 디자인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중앙에 새겨진 HYUNDAI 레터링이 브랜드 자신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이번 모델은 과거의 클래식한 그랜저와 미래적 감각이 완벽하게 융합된 형태라고 할 수 있죠. 퍼포먼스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2026 그랜저는 단순히 부드럽게 달리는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는데 2.5리터 가솔린, 3.5리터 V6, 그리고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고 출력 약 230마력, 복합 연비 리터당 17km 이상으로 효율성과 주행 성능을 완벽히 균형 잡았습니다. 주행 감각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정제되었고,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즉각적으로 분석하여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은 물론 저속에서의 부드러운 반응성도 인상적이죠. 스티어링 휠의 반응성 또한 놀라울 정도로 정밀해졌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가볍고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면서도 단단한 피드백을 줍니다. 현대는 이 차를 통해 편안함과 역동성을 동시에 잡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 실제로 그 의도가 완벽하게 구현된 느낌입니다. 정숙성 또한 최고 수준으로 이중차음 유리와 향상된 흡음 구조 덕분에 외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그랜저는 이건 프리미엄 그 이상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실내 전체는 고급 천연 가죽과 리사이클 소재를 조화롭게 사용해 지속가능하면서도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시보드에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고 12, 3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모든 조작은 직관적이고 최신 현대 connected 서비스와 OTA 업데이트가 지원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없습니다. 특히 2열 공간은 대형 세단답게 넓고 안락합니다. reclining 기능, 독립 조명, 뒷좌석 전용 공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VIP 차량이라 해도 손색이 없죠. 또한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 분위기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감각을 받게 됩니다. 주행 보조 기술도 현대의 최신 기술력이 모두 들어갔습니다. HDA3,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로 변경 자동 지원, 360도 surround view 등 운전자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또한 음성 명령 시스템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운전 중 손을 쓰지 않아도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한국 기준으로 약 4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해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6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옵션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이 가격에 제공되는 디자인, 기술, 주행 성능을 고려하면 가성비는 여전히 뛰어납니다. 특히 수입 브랜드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 동일한 수준의 럭셔리와 기술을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히 국산 고급 세단의 대표작이 아니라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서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모델로 완성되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감성, 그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현대가 왜 그랜저를 자사의 상징으로 여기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히 이동하기 위한 차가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차를 찾고 있다면 2026 그랜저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미래로 향하는 도로 위에서 그랜저는 여전히 가장 품격 있는 이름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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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를 자연스러운 나레이션용 대본으로 다듬거나 영상 컷 구성, 인트로, 비주얼, 보이스 구분 형식으로 다시 구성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드릴까요?